장곡 삼거리, 장곡 삼거리, 장곡 삼거리 버스 칠백구십구 번 내렸어요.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갈 겁니다. 어제 저기 내일 아까 꼼짝도 안 하고 있네. 오, 네, 강 건너가면은, 공릉천 건너가면은 지영동이죠. 연결하는 이 차선 도로예요. 지영교. 기원하는 뜻으로 삶의 이야기가 추억으로 많이 만들어가길 기원하는 뜻 아름다울 가짜에다가 이야기 화자를 내서 가화교를 명칭했다고 합니다. 가화교 이뻐 아주 이 다리가 아주. 난간에 앉지 말라는 거예요. 하, 앉으라고 하지 그냥. 뭐 튼튼한데 뭐 앉아도 앉아서 뛰어놀지 않으면 될 텐데. 이거 참 이뻐요. 그죠? 이 이쁜 것은 이게 이제 아마 구름이 아주 예술입니다. 예술, 예술, 예술. 이야, 와, 저 신, 북한산이 아, 아주 그게 보여요. 그죠? 봉 이름 알면 재밌을 텐데 맨 앞에는 오녀봉일 것 같아. 제일 낮은 산이니까. 맨 저기 가운데 백운대는 저 뒤에 것이고 이 앞에 것은 뭘까? 비봉? 오녀봉하고 비봉 말고는 뭐 또 아는 거 있어? <laughs> 아무튼 산이 가까이 보여서 좋네요. 여기 길을 또 새로 만들었나? 공원 옆에? 이 길이 정말 좋네요. 공릉천 길, 공릉천 발원지를 찾아가는 길. 공릉천 발원지. 옛날 이야기 하지 마, 말자.